아, 네, 아직 하고 있네요. 오버워치 재밌네요.
삼, 이, 일.
음.
전투 시작.
땡판치기 딱 좋은 날씨네. 이거 재밌겠어?
아, 꽈비.
아직 멀었어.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와, 정크 어렵다.
홀리 둘리. 이거 재밌겠어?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
아하하. 어, 뭐야. 아하하하하. 내 시체에 또 죽었다. <laughs> 개웃긴다.
방금 그거 짜릿했어.
오케이, 내가 죽이고.
십오 초 남았습니다.
다 어디 갔냐? 오, 석양. 아우, 아파. 아이고, 이거 폭탄마. 내가 부술라 했는데. 근데, 근데 나도 폭탄마 쓴다, 이제. 오케이, 내가, 내가 킬 뺏어먹고, 아하하. 어쨌든 좋아. 죽어도 좋아. 킬 뺏어먹었어. 아, 깝이다. 아, 얘 죽여야겠다. 여기서 자꾸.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애들 어딨어? 어? 어? 애들 어딨어? 아이씨! 애들 다 어딨어? 아, 궁 허투루 썼네? 까비, 까비.
이건 좀 짜릿.
오케이, 솔저 잡고. 아, 까비, 까비. 오, 이번 판은 내가 잘하고 있는데? 정크랫으로? 정크랫 취향인가봐.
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
아, 솔저 진짜! 아, 나 맥크리랑, 맥크리랑 영혼의 한타 중이었는데. 여기 하나 깔아주고. 오케이, 잡고. 씨, 폭탄마 어디야? 나한테 오지마. 제발 나한테 오지마. 오케이. 발소 여기서 나왔는데? 오케이. 맥크리 컷. 나있다. 와, 죽을 뻔했다. 오, 죽을 뻔했다. 오케이! 세 명! 하하하! 나이다. 아하하. 아하하. 오, 일 등 뺏었다. 나이스! 하하하. 오케이! 하하하. 또, 또 죽이고. 오, 나 좀 잘 된다. 하하, 나이다. 여기서 한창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오우씨. 솔저 저기 있구나.
오케이, 솔저 컷.
사 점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맥크리 컷.
남았습니다.
아, 아이고. 괜찮아요? 삼 점 남았어요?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놨습니다. 자, 기대하시죠.
아유, 윈스턴 좀 아픈데? 아, 윈스턴 에반데. 아, 윈스턴한테 잡히면 안 되겠다. 윈스턴한테 잡히면 무조건 튄다. 아우, 씨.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오케이! 하하하. 일 점 남았다. 시체에도 죽었네? 나이스! 하하하. 일 등! 하하, 나이스. 아하하하. 개꿀. 야, 이게 대박이었다. <laughs> 헐. <laughs> 헐. 나 저격인데, 이거? 누구야? <laughs> 누구야?